가운데 받은 말씀입니다. 시편 40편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1절부터 5절 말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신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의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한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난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마지막 절에 이거 17절에 다시 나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 말씀이요, 생각나면서 붙잡았습니다. 저는 불신자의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가정, 열심히 절에 가서 비는 가정에 태어났습니다. 어머님이 아들을 낳기 위해서 절에다가 빌어서 낳은 마지막, 제가 막내거든요. 6남매 중에 아들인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택하시고, 참 처음 청소년 시기는 부모님이 참 싫었어요. 아버님이 가정을 뛰쳐나오실 만큼 싫었어요. 그런 환경이 나고, 근데 어머니 때문에 나오지를 못하고 또 그런 결단도 없었는데, 그렇게 쭉 자라면서 절대자를 갈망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뭔가 절에는 가기 싫고, 그러나 하나님이란 절대자는 찾는 마음이 있었는데 선뜻 용기는 못 갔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저는 공고를 나왔는데 취업을 나가면서 옆에 다른 학교의 친구 따라 교회를 나가게 됐어요. 반지하, 경기도 부천에 있는 반지하 신강교회를 나가게 됐는데, 하나님이 그때부터 은혜를 주셨어요. 저에게. 왠지 모르게 교회 가면은 눈물이 나오고 기도가 하고 싶고, 혼자 새벽에 <coughs> 눈 오는 그날 새벽 기도 간다고 하는데 문이 잠겼더라고요. 그걸 갔는데, 그러면서 처음 집을 떠났고 힘든 일을 하고 낯선 환경에서 그렇게 지다 보니까 나에게 불면증이라는 것이 오게 됐어요. 그때. 그러면서 그때 제가 최근 읽은 책이 성자가 된 청소부라는 정신세계라는 책이 있어요. 그 변화된 책인데, 그 책을 읽으면서 그런 문제가 나에게 덮쳐왔어요. 정신적인 문제가. 교회는 나가게 되었고 열심히 일을 하는데 처음에 우리 60명의 사수들이 와서 취업을 했는데 다 떨어나오고 2명만 저 2명 남았는데 그 현장에서 육신적으로 힘든 것이 있었지만 내게 그런 불면증으로 돼서 정신적 문제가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1년 반 만에 그 직장을 그만두고 집에 오게 되었어요. 정신적 문제가 남들은 그냥 하지만 그러면 사단의 맹 흑암에 뒤집힌 문제겠지만 그때 집에 오면서 하나님 그 일 통해서 가문을 회복하는 기회였어요. 그것이 처음에는 집에서 나를 보고 이제 정신병원까지 보내려고 하는 그런 일이 갔어요. 나도 모르게 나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을 기다렸기 때문에 이상한 것들이 보였고 헛소리도 하고 했으니까. 그러면서 불신자들은 어떻게 합니까? 무당에 찾아 물어보고 굿을 하려고 했어요. 굿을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여집사님의 하나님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데 사랑의 은사를 받은 집사님 중에서 내가 한 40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집에서 모여있으니까 돌출행동을 하고 거울을 유리로 때리고 그런 흑암 같은 것이 나에게 막 느껴지니까 싫은 거예요. 형상, 우상 같은 것들이 집에 그런 병이 있으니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번지면서도 그 집사님 집사 40일 동안 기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부분들을 체험하게 됐어요. 어느 날 수요일이었어요. 수요예배를 가는데 이 사단이 내 발걸음 한 걸음을 못 가게 해요. 수요예배 가는데 발 한 발짝을 못 뛰게 해갖고 그 집사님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5분 10분만 올 거리를 45분 동안 걸려왔어요. 저는 그 문제가 우연히 온 게 아니라 생각해요. 우상 숭배를 하고 그런 예수 믿으려고 하니까 사단이 발악을 한 거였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매일 제9시기도 시간을 배웠어요. 그 교회는 약간 감리교회인데 약간 신비적인 것도 있지만 귀신 쫓아내는 그런 능력도 했고 봤습니다. 사람에게 있었던 귀신이 이 집사님을 통해서 또 계단을 굴러 내려가고 이 귀신 물에 쫓아내는 어떻게 보면 신비적이었어요. 하지만 매일 구시기도를 하면서 그런 것을 보게 되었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 가정을 어머님에게 우상을 다 버리시고 돌아올 수 있는 자식이 그렇게 되면 내가 보면 어떻겠어요? 자식이 만약에 내 자식이 정신 문제 왔다면 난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머님은 그 우상을 다 버리시고 그 클라이맥스가 바로 사단이 구슬하는데 끌고 간 거였어요.
그러나 어머님은 예수님을 그때 믿고 십자가 들고 갔다 하면서 어머님이 그때 그 자리에 끌려갖고 있었는데 나중에 십자가 든 걸 사단이 콕 찍어 피가 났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해서 날 부르셨어요. 그 전에 우리 누님이 내보다 2살 나이 많은 누님이 계신데 매 맞아가면서 교회 다녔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 집안에 핍박이 심하니까 맞아가면서 교회 다녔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 누님이 우리 가정에 가장 시조였어요. 그러면서 내가 그걸 체험하면서 CCC 사행을 통해서 누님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영접했습니다. 나는 참 소망도 없었고 희망도 없었고 뭘 해야 될지 몰랐어요. 그냥 집이 싫었고 그때는 당연히 공부는 되어지지 않죠. 집중이 안 되니까. 아버지가 죽고 죽이도록 싫었어요. 하지만 복음이 들어오니까 그때는 저하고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예수 믿는 그런 자체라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 주셨어요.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치유하시고 육신의 병까지 예수 그리스도 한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병뿐만 아니라 나의 그런 정신적인 문제도 치유받았고 하나님 나에게 많은 증거를 주셨어요. 그러다가 저는 군에 갔습니다. 열심히 종교신앙 열심히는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도 아니지만 나름대로 예배에 대한 그런 갈급함이 있으니까 다녔던 것 같아요. 그 속에서 경배 찬양 모임이라든가 태권도 선교라든가 일을 하면서 열심히 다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교에 대한 문도 하나님께서 현장을 밟을 수 있는 축복을 주셨고요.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는 것을 그때 좀 체험했습니다. 사단이 있다는 먼저 가장 먼저 체험했고 하나님 살아계신 체험했고 복음이 희미했지만 종교생활을 한 6년 동안 했어요. 6년 동안 그렇게 연수를 하면서 군대를 갔다 오고 취업을 나왔는데 구미로 오게 됐습니다. 경상북도 구미로. 그곳에서 강승수 선교사님 만났어요. 목사님을. 거기서 처음 복음을 내게 붙잡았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 20 말씀을 통해서 아, 내가 그토록 갈급한 것이 바로 이 복음이구나. 나름대로 예수님은 믿는다고 하면서 열심히는 했지만 맨날 기복신앙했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은혜 받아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것이 나의 신앙이었어요. 많은 죄의 죄책감을 누렸었고 참 안식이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1995년도에 저를 구미로 인도하셨어요. 그곳에서 내 자취방에 가장 가까운 곳이 있는 것이 바로 복음 지금 다닌 거기 금호제일교회 강승수 목사님 갔는데 이 말씀이 너무 좋았어요. 비록 교회 성도는 많지 않고 조만 교회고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께서 말씀을 들으면서 내게 많이 많이 부딪혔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 속으로 믿으시더라고요.
합숙 훈련 가지고 합숙을 사복을 봤는데 그때 이제 내 눈이 바뀌었어요. 보는 눈이 바뀌었어요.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어졌고 현장을 보는 눈이 바뀌었어요. 너무나도 안타깝고 내 자신이 이제 어떻게 할 수 없지만 그렇게 은혜 받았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계속 전도신앙의 훈련을 받게 하시고 계속 훈련 속으로 나를 미치더라고요. 그런 밤마다 유목사 메시지를 녹취하는데 빨라서 녹취할 수 없어요. 유목사 메시지가 하도 빨라가고 따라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밤마다 침상에서 눈물 흘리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뭔지 몰랐어요. 그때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말씀 받으니까 내 자신의 문제가 좀 드러나면서 조금 조금씩 치유되면서 그런 교회에서 훈련 속으로 매일 들어갔어요. 그때는 초창기에는 부산을 매일 핵심 갔다 했어요. 일을 하고 돌아오면 부산 갔다가 새벽에 돌아와서 다시 직장 가고 날마다 교회가 기도하고 아니면 훈련받고 그것이 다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걸 날 그렇게 미셨던 것 같아요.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을 사모한 자리에 날 이끄셨어요. 그러나 나의 현실은 아무것도 되는 것 없었어요. 공장에서 그냥 열심히 힘들게 일하는 저였습니다. 살았지만 하나님은 훈련받게 하신 때는 하나님은 분명한 뜻과 계획이 있었어요. 나는 알지 못하고 나는 내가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고 앞길 방향도 모를 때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날 세밀하게 치유하시면서 인도하시면서 날 이끌어줬어요. 그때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최은희 권사입니다. 최은희 권사는 참 저를 싫어했대요. 그래서 사모님이 생각해보라 했는데 기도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붙인 영혼이라고 하나님 말씀 따라 순종해서 우리는 같이 언약 잡고 같이 함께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을 낳았는데 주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주명의 이름을 마태복음 28장 16장 20 말씀을 붙잡고 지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복음 안에 있으면서 내게 있는 영적인 문제가 있으니까 그런 문제들이 괜찮다가도 튀어오르고 튀어오르고 훈련 말씀 받을 땐 되는 것 같은데 돌아서면 또 안 되는 모습. 분명히 하나님 말씀 된다고 했는데 나는 안 되는 모습. 그렇지만 하나님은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 해했던 제가 조금만 허튼 게도 하나님은 툭 쳐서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시더라고요. 문제가 어떻게 보면 우리는 어려움을 받는데 문제는 바로 축복의 문이에요. 어려우면 발판이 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없다면 내가 하나님을 과연 바라봤을까요? 물론 문제없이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바르게 섬기는 좋죠. 하지만 그 문제 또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대구로 오게 됐어요. 대구로. 구미에서 생활하다가 대구로 우체국 택배가 왔어요. 우체국 택배가 해서 왔는데 택배란 것이 좀 많이 힘든 직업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땀 흘리면서 구미에서 처음 출퇴근을 했었는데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갖고 대구로 왔는데 그때 제가 본부의 흐름을 약간 놓쳤습니다. 항상 목사님 말씀은 강단 중심이고 본부 중심이었는데 내가 한 1년 동안을 무속사역에 좀 빠졌어요. 그쪽에 본부 강단을 놓쳐버리고 그쪽에서 훔치다 보니까 이런 본부의 흐름을 치니까 그때가 캠프가 시작할 때였어요. 곧 1년 시간에 놓치니까 그것을 회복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강단이 얼마나 중요한가, 본부 말씀이 중요한가. 우리는 강단을 우리가 소홀히 생각하는데 강단은 진짜 생명이 좀 붙잡아야 돼요. 이 말씀이 아니고 우리는 엉뚱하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강단의 말씀이 우리는 남한테 식당 같지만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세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오늘 제가 읽었던 이 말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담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하는고, 너는 하나님께 소망하더라. 나는 그가 나타난 도우심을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저는 날마다 찬양을 자주 부릅니다. 네. 왜? 곡조 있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나를 말씀 속에 왔는데 하나님께서 비록 내가 무속사역이라는 것을 1년 동안 내가 쫓아다니면서 무당집을 한 60여 군데 많게는 80여 군데 쫓아다니면서 무속사역을 다녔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도 끝까지 남게 하셨다가 우리 가정만 남게 하시고 하나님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하나님 뜻 따라서 우리 선교 그 이후로 선교의 제일교회 인도받아 오겠습니다. 그러면서 오직 복음만 전하는 목사님을 만나게 하셨고 오직 전도성경 교회 속에서 하나님 지금까지 인도해 오셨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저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문을 열어주셨어요. 직장도, 가정도, 집도, 모든 문제도 아, 그리스도 안에 다 있구나. 우리는 비록 내 욕심 때문에 낙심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내 문제가 상같이 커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속에 나를 인도하는 중요한 것이 기회였어요. 문이었어요.
우리 청년들은 문제 없습니까? 문제 많을 것입니다. 많은 눌림도 있을 것이고 가정에 대한 많은 아픔도 있을 것이고 많은 친구들과 많은 어려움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친구가 없습니다. 나의 친구는 오직 한 분 있습니다. 주님이십니다. 그분 한 분만으로 다 되는 거예요. 고향의 어릴 때 친구 지금도 연락 거의 안 해요. 한 번씩 뭐 연락할 때 있지만 만나지 못해요. 하나님이 나의 친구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요. 하나님이 나의 보호자입니다. 저는 아버지 이게 싫다 했죠. 근데 내가 복음을 깨달으니까 아버지가 불쌍히 여기더라고요. 저는 집에 갈 때, 최종에서 하고 집에 갈 때, 시댁 갈 때 교회 가서 기도하고 들어가요. 가정으로. 그만큼 사단이 아버지를 많이 역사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아버님에게 복음을 전개하시고 이 복음을 영접하겠다는 거예요. 참 충격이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하고 있지만 하나님 그 마음을 하나님 여시고 복음 전하시는 거예요. 가정복음화 내가 하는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언약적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나님 해나가세요. 저는 지금 우체국에서 택배를 하다가 우체국 직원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길을 열어주셨고 아무것도 없는 가진 없는 내게 하나님은 그 길을 주시고 처음에 5년 반 동안 우체국 택배를 했습니다. 힘들게. 그러나 지금은 참 늦게 공무원이 됐거든요. 30대 후반에 소위 말하는 공무원 우체국 직원이 됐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앞에 걸 다 합쳐가지고 보너스로 다 채워주죠. 나에게. 우체국 가면 한 해, 한 해마다 호봉이 올라가요. 근데 5년 반이라는 기간 호봉을 하나님께서 덤으로 더 주셨어요. 우체국 택배 경력을 다 인정해 주신 거예요. 그런 기회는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모든 세밀한 걸 하나님 인도했어요. 저는 경제는 풍요롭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다 채워준 걸 지금까지 체험했어요. 내가 돈 때문에 어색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물질 심은 대로 것이더라고요. 저보다 어떻게 보면 최현희 권사님이 더 믿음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그 사람은 월급 150만, 100만 원 받으면 15만 원 11조하고 15만 원 받으면 20만 원 11조하더라고요. 앞으로 주실 것을 11조예요. 여러분들은 헌금이 어떻습니까? 내가 있는 거 그냥 먹다가 드립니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한번 채워보세요. 하나님은 그만큼 하나님 채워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도 한 번도 부족함이 없게 인도했어요. 비록 나는 없어 힘들고 어려워하지만 하나님은 나의 형편을 가장 잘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 나의 가장 좋은 친구요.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요. 육신의 부모님이 싫다고 했잖아요. 저는 하나님 아버지가 진짜 나의 아버지였어요. 난 그분 앞에 기도하는 것이 행복이었고 찬양한 것이 나의 누림이었어요. 처음에 청년 때는 이렇게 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이 시대에 중직자로 부름받았어요. 나는 아무런 자격이 없고 수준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그게 순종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이 시대가 흑암이 깜깜하고 후대가 완전히 흑암 앞에 지은 이 시대인데 하나님이 그 시대에 이 시대에 나를 부름받아서 감사합니다. 나는 아무 능력도 없고 아무 힘도 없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의 힘이요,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요, 하나님이 나의 배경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저는 아침마다 일어날 때 갈라디아 2장 2절을 묵상합니다. 나는 오늘도 날마다 내가 죽어야 된다. 내가 죽고 그리스도가 나의 삶 주인이 되어야 된다. 왜? 순간순간 내가 튀어나오기 때문에. 내 과거, 내 경험, 내 우선 보인 때문에. 그래도 잘 안 돼요. 놓치고 하자. 저는 창세기 3장 15절과 그리고 이사야 6장 60장 1절 2절 말씀을 저희를 평생에 붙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33장 1절 3절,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13절 20절, 그리고 마태복음 28장 10절 2절. 저는 이 말씀 가장 근본이 되는 사도행전 1장이 저의 평생 언약입니다. 저는 문제 올 때마다 다시금 복음으로 돌아갑니다. 다시금 구원의 그 감사를 해봐요. 저는 유 목사님의 구원의 길 메시지를 수시로 들어요. 수시로, 진짜로. 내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항상 그 말씀으로 돌아가요. 어떻게 보면 그 말씀이 지금 수십 번, 수백 번 들은 것 같아요. 아, 내가 받은 축복이 무엇인가? 내가 어떤 축복 가운데 있는가? 내가 우리 자녀에게, 우리 후대에게 어떤 것을 전할 것인가? 오늘 목사님이 사도행전 1장과 14절과 2장이 1절이 공시라고 말했죠. 저 그 공식을 붙잡습니다. 하나님 앞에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 사도행전 2장 응답을 여신다. 그것이 우리의 나갈 길이다. 하나님은 우리 걸음을 아십니다. 우리 마음을 세밀히 인도하십니다. 염려가 되십니까? 걱정이 되십니까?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십시오. 하나님 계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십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어요. 인도하셨어요. 재현이 권사와 저는 아무런 그런 배경도 없고 가진 지식도 없고 하지만 하나님께 우리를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지금 볼 때 우리 앞에 우리 후대가 지금은 청소년 시기라 문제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이 쓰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부르시기 때문에 그리고 기도하면 된다. 교회에 문제가 있으면 그 문제는 바로 기도할 제목이다. 내게 있는 문제 가지고 하나님 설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었습니다. 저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이 찬양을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와 함께 동행한 그곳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오늘 목사님이 누가복음 10장 21절 말씀을 주셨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강단을 통해 붙잡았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닙니다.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축복을 가지고 누리시면 됩니다. 왜? 무엇으로? 기도로, 찬양으로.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실수해도 하나님 함께 계십니다. 우리 청년들 앞으로 많은 문제가 닥쳐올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문제를 너무 잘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기회 삼으십시오. 우리가 지금 많은 축복 가운데 있습니다. 본부터 주신 말씀, 강단의 말씀, 이 흐름 속에서 하나님 앞에 깊은 기대의 힘을 가지고 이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전달할 수 있는 복음 회복, 복음 누림, 복음 전달의 증인을 쓰실 것입니다. 이 축복을 함께 누리며 끝까지 세계복음에 함께 임하는 우리 함께 하는 가족, 동역자, 친척 사역해 주겠습니다. 감사합니다.